사랑합니다. 네. 아무래도 이곳 본당에서 성도님들과 처음 대면하여 말씀을 나누는 시간이다 보니 저에 대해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간략하게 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우리 교육부서 중에 가장 어린 아이들, 쳐다만 봐도 너무 예쁘고 사랑스러운 우리 유아부, 유치부 어린 아이들을 맡고 있는 배채은 전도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교육부서 중에 <laughs> 가장 어린 연령대인 저희 유아부, 유치부부터 여름 성경학교가 약 2주 후에 시작이 됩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자녀들이 여름 성경학교를 통하여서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듣는 자리에 모두 다 나오게 하시고 참석한 모든 아이들이 예수님 만나고 돌아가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성도님들께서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마도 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 예수님께서 40일을 금식하신 후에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신 내용은 모두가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여름 사역을 위한 특별 새벽 기도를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일산교회의 모든 가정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성령에 이끌려 거친 유대 광야로 가시는데 이때 사탄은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이 사탄의 세 가지 시험의 진짜 의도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예수님은 어떤 마음으로 사탄에게 이러한 답변을 하셨을까요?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당하셨던 시험과 우리가 당하는 시험은 어떤 관계가 있는 걸까요? 먼저 40일을 광야에서 금식하신 예수님께 돌을 떡이 되게 하라고 말한 사탄의 진짜 의도는 무엇이었는지 함께 보겠습니다. 그 의도는 바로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아버지 되시는 성부 하나님과 상관없이 독단적으로 행동하라는 사탄의 계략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시험에서 참으셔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증명하라는 사탄의 물음 앞에 예수님께서는 신명기 8장 3절의 말씀을 인용하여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혹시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40일 동안 금식해 보신 분이 계실까요? 네, 우리는 40일이 아니라 아침, 점심, 저녁, 아침 이렇게 네 끼만 굶어도 너무 힘이 든 풍족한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 속에서도 불구하고 우리 유아부, 유치부 선생님들께서는 여름 성경학교 4주 전부터 돌아가면서 금식하며 기도하고 계십니다. 소망하기는 우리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이들이 성경학교 때 예수님 만나고 돌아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금식하며 기도하시는 우리 선생님들을 위해서 많은 기도와 격려 부탁드립니다. 네, 그렇다면 두 번째 시험, 천하 만국을 예수님께 주겠다는 사탄의 질문 속에 숨겨진 의도는 무엇일까요? 사실 사탄은 지금 이렇게 제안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답답하네. 네 아버지 하나님 밑에 있으면 네가 십자가에 죽어야만 한다고. 지금 네가 내 앞에서 잠깐 절하기만 하면, 잠깐 엎드려서 절하기만 하면 다이렉트로 이 천하만국의 모든 권위를 너한테 준다니까. 생각해봐. 어떤 것이 너한테 유리할지 생각해봐. 네 아버지 버리고 나랑 손잡자니까. 이렇게 말입니다. 사탄은 이러한 제안을 하였지만 예수님께서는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할 십자가를 져야 할 것을 아셨으므로 쉽게 권위를 가질 수 있는 쉬운 길을 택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이 두 번째 질문을 통해 성자 예수님과 성부 하나님은 하나이시라는 것과 하나님의 뜻만을 따르시고 순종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시험입니다. 사탄은 예수님을 예루살렘에 있는 헤롯 성전의 45m 되는 가장 높은 곳으로 데려갑니다. 그리고 사탄은 예수님께 시편 91편 11, 12절의 말씀을 인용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잖아. 시편 말씀에서 보면 메시아가 가장 높은 곳에서 떨어질 때 천사가 받아준다고 말하고 있잖아. 여기 지금 가장 높은 곳에 있으니까 지금 한번 뛰어내려 봐. 당신이 메시아라며 천사가 받아준다며. 이렇게 사탄은 말하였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사탄에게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쉬운 길을 택하지 않으셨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심으로 어려운 길을 택하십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세 가지 시험을 받으신 일을 보며 사탄의 의도와 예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마음에는 한 가지 의문이 생길 것입니다. 그 의문은 예수님께서 받으신 시험과 오늘 우리의 시험이 같은 것일지 다른 것일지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예수님과 우리의 시험은 같습니다. 그렇다면 또 우리의 마음에 이런 마음이 들 겁니다. 아니, 예수님이셨으니까 그 모든 시험을 이기신 거 아닌가요? 네, 물론 이 시험을 이기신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철저히 육신을 입은 인간으로서 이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따라서 사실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주목해서 봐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오늘 본문의 시작점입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예수님께서는 무엇에 충만하여 무엇에 이끌려 이 시험을 받으셨나요? 네, 예수님께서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셨고 성령에 이끌려 이 시험을 받으십니다. 예수님이 받으신 시험과 우리의 시험이 같다면 우리도 예수님처럼 성령에 충만해야 이 시험을 이길 수 있습니다. 예수님처럼 우리 일산교회의 모든 가정도 성령 충만하여 우리 가정의 주도권을 온전히 주님께 내어드리며 어떠한 시험에도 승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세 가지 시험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조금도 자신의 유익을 추구하는 쉬운 길로 가지 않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심으로 어려운 길을 택하십니다.
우리 일산의 모든 가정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 예수님이 그러하셨듯이 쉬운 길이 아닌 어려운 길을 택하여 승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만약 저희 유아부 유치부에서 이렇게 설교를 마친다면 우리 아이들은 바로 손을 들고 저한테 질문할 겁니다. 전도사님, 그래서 순종이 뭐예요? 어떻게 하면 순종할 수 있는 거예요? 아마도 이렇게 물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주 구체적이고 이해하기 쉽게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 말씀에 순종해야 할지 잘 이해하실 수 있는 시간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우리 함께 보실까요? <laughs> 오늘은 일산교회의 가정을 대상으로 작업해야 되는구나. 뭐야, 주일학교? 여름성경학교? 아, 매년 이때만 되면 우리의 원수인 예수가 우리 쪽에 있던 사람들 다 빼가는 바람에 내가 수습하느라 정신을 못 차렸지. 또 이때가 돌아왔구나. 그래도 오히려 이때를 이용해서 여름 성경학교를 못 가게 하기만 하면 우리의 원수인 예수에 대해 못 듣게 되고, 그러다 보면 천천히 우리 편으로 돌아오더라고. 올해도 열일해야지. 첫 번째 가정이네. 어떤 케이스인지 한번 볼까? 그래, 가족 구성원은 엄마, 아빠, 아들, 딸 이렇게 4명. 자, 이들 가정은 일산교회에 다니고 있고 가정예배도 하는 것 같네. 아, 이거 빈틈이 없네. 우리의 원수를 사랑하는 가정인가 봐. 아, 뭔가 약점이 없을까?
여기 약점 발견. 이 집의 첫째 아들인 김믿음과 둘째 딸인 김사랑이가 교회에서는 저렇게 안 그런 척 사이좋은 척 하다가 집에만 가면 그렇게 싸운대. 아, 좋아, 좋아, 좋아. 너무 쉬운 케이스야. 내가 손만 까딱하면 넘어지겠어. 자, 이제 한번 볼까? 너희들은 더 싸워, 싸워, 싸워서 여름 성경학교에 못 가도록 계속해서 싸우란 말이야. 너희가 계속 싸우는 동안 너희 엄마 아빠도 사이가 나빠질 거야. 내 계획은 성공했어. 이 가정은 여름 성경학교에 가지 않는 가정이 되었어. <laughs> 다음으로 두 번째 케이스 한번 볼까? 두 번째 가정도 똑같이 엄마, 아빠, 아들 하나, 딸 하나 이렇게 있네. 아, 그런데 이 두 번째 가정은 너무 화목해. 이런 케이스가 제일 힘들다고. 지난번에도 내가 이런 케이스 때문에 잠도 못 자고 며칠 동안 고생한 거 생각하면 분해서라도 반드시 원수에게서 이 가정을 빼앗아 와야겠어. 꼭 하나쯤은 문제가 있을 거야. 아, 근데 아무리 봐도 없어. 빈틈이 없네. 그냥 이 가정은 포기해야 되나? 아, 지난번에 선배님께서 나한테 이런 가정을 대할 때 팁을 하나 알려주셨지. 그게 뭐냐면 화목한 가정은 여름에 꼭 휴가를 가게 돼 있어. 이 바캉스의 계절인 여름에 여름 휴가를 가는 기간과 성경학교 기간이 딱 맞아 떨어지면 무조건 여름 휴가를 가게 돼 있어. 자, 가정이 아무리 화목해도 이렇게 빈틈이 있다니까. 어때? 이 가정도 내가 한번 무너뜨려 볼까? <laughs> 오늘 적중률 대박인데. 자, 오늘 100% 성공률 한번 가볼까? 마지막 가정이네. 마지막 가정은 보자, 보자. 엄마, 아빠, 딸 하나네. 아, 나는 이런 가족상 너무너무 좋아. 보통 자녀가 한 명이면 엄마, 아빠는 예수보다 자녀를 더 사랑하지. 이 하나뿐인 자녀를 건드려서 이 가정이 여름 성경학교에 절대 못 가도록 할 거야.
어떤 방법이 있을까? 그래, 좋아. 이 아이가 여름 성경학교에 가기 싫어하는 마음을 가지도록 해야지. 그럼 금방 넘어올 거야.
엄마, 아빠, 나는 여름 성경학교 가기 싫어요. 친구들이랑 키즈카페 가서 놀고 싶어요.
잘한다. 그렇지. 네가 엄마 아빠한테 말만 하면 엄마 아빠는 네 말을 잘 들어서 여름 성경학교에 안 보낼 거야.
엄마, 아빠, 정말 하나님 말씀 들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거예요? 네, 엄마, 아빠, 그러면 저 키즈카페 가지 않고 하나님 말씀 듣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래요. 여름 성경학교 갈래요.
아니, 이게 뭐야? 이런 분하다. 가정에서 예수를 사랑하는 부모의 역할이 얼마나 큰지 내가 간과하고 있었어. 부모가 성경학교에 가자고 하니까 내가 져버렸잖아. 으아! 네, 저예요. <laughs> 혼동하시는 거 아니시죠? 네, 저 사탄 아니고 아까 설교했던 배채은 전도사 맞습니다. 어떻게 연극은 잘 보셨나요? 네, 연극을 통해서 보신 것처럼 사탄이 우리에게 어떻게 여름 성경학교를 가지 못하도록 방해하는지와 우리 부모님들께서 아이들에게 하나님 말씀 듣도록 하나님께 순종하도록 가르친다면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 말씀 듣는 자리에 나아갈 것이라는 메시지를 담은 연극이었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사탄에게 시험 당하셨던 본문에서 가장 마지막 구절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시험한 사탄은 예수님께 패배했음에도 영원히 떠나간 것이 아니라 얼마 동안만 떠나갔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사탄은 끊임없이 속삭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이 모든 시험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이기신 것처럼 우리의 가정 또한 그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부모님들께서는 반드시 아이들을 여름 성경학교의 자리에 보내어 주십시오. 하나님 말씀 듣기를 사모하고 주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사탄의 시험에서 승리하시는 일산의 모든 가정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